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섯 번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홋카이도 지역명 알고 가기 제오 탄에서 말씀드린 칠 개 지역에 이어서 나머지 칠 개 지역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홋카이도는 일본의 가장 북쪽에 있고 도내를 십사 개 지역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홋카이도의 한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고 한국어로 읽으면 북해도입니다. 그리고 히라가나 발음을 보면 처음 호 다음에 초금이 와서 홋카이도로 발음합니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세 번 반복하겠습니다.
北海道、北海道、北海道。
이 지도를 보시면 홋카이도 전 지역을 십사 개 지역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홋카이도의 맨 위쪽부터 각 지역 이름과 함께 번호를 붙여서 맨 위에 한자로 소야, 한국어로는 종곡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일 번 지역이고, 오시마, 한국어로는 도도라고 되어 있는 곳이 십사 번 지역입니다. 이 지도는 주요 도시들만을 다시 표시한 것입니다. 토카치 평야 한복판에 오비히로시가 있는 토카치 지역입니다. 왼쪽 한자는 한국어로 십승이며 각기 열십자와 이길승자로 되어 있고 각각 일본의 훈독을 보면 십은 토이고 승은 카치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토카치라고 발음합니다.
十勝、十勝、十勝。
오른쪽 한자는 한국어로 대광이며 각기 띠대자와 넓을 광자이고 각각 일본어의 훈독을 보면은 대는 오비이고 광은 히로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오비히로라고 합니다.
帯広、帯広、帯広。
히다카 산맥이 있는 히다카 지역입니다. 왼쪽 한자는 한국어로 일고이며 각기 날일자와 높을 고자로 되어 있고 각각 일본어로 읽으면 일은 히이고 고는 타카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히다카라고 발음합니다.
日高、日高、日高。
오른쪽 한자는 한국어로 신관이며 각각 새신자와 각관자이고 각기 일본어의 훈독을 보면 신은 니이고 관은 칸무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어에서는 특이하게 니카프로 읽고 있습니다.
ニーカップ、ニーカップ、ニーカップ。
홋카이도 도청 소재지 삿포로가 있는 이시카리 지역입니다. 왼쪽 한자는 한국어로 석수라고 읽고 각기 돌석자와 사냥할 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에서는 석은 이시, 수는 카리로 읽고 이 둘을 합하여 이시카리라고 합니다.
石狩、石狩、石狩。
오른쪽 위의 한자는 한국어로 찰황이라고 읽고 각기 편지찰자와 휘장황자로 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에서는 찰은 사츠, 황은 포장 덮개라는 뜻의 호로로 읽고 이 둘을 합하여 삿포로라고 읽습니다.
札幌、札幌、札幌。
오른쪽 아래의 한자는 한국어로 천세이고 각기 일천천자와 해세이며 각각 일본에서는 천의 훈독인 치와 세는 햇수를 세는 말인 뭐뭐 토세로 읽고 이 둘을 합하여 치토세, 치토세라고 합니다.
千歳、千歳、千歳。
일본 삼 대 온천의 하나인 노보리베츠가 있는 이부리 지역입니다. 왼편 한자는 한국어로 담진이라고 읽고 각기 쓸개담자와 떨칠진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기 일본어에서는 담은 담낭, 쓸개의 뜻인 이와 진은 훈독이 후로인데 이 둘을 합하여 이부리라고 발음합니다.
ぶり、いぶり、いぶり。
오른쪽 위의 한자는 한국어로 등별이고 각기 오를 등자와 달을 별자로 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로는 등은 훈독이 노보루이고 별은 음독이 베츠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노보리베츠라고 읽습니다.
登別、登別、登別。
오른쪽 아래 한자는 한국어로 동야이고 각기 골동자와 아비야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로는 동은 음독이 도우이고 야는 음독이 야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토야라고 읽습니다.
荒野、荒野、洞爺。
이번 영상은 앞에서 본 이브리 지역의 연속입니다. 또한 아름다운 호수 토야코가 있는 이브리 지역입니다. 오른쪽 위의 한자는 한국어로 실란이고 각기 집실자와 난초란자로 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로는 실은 훈독이 무로, 란은 음독이 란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무로란이라고 읽습니다.
室蘭、室蘭、室蘭。
오른쪽 아래의 한자는 한국어로는 점소목이라고 읽고 각기 이영점자, 작을 소자 및 칠목자로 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로는 점은 덮개로 쓰는 뜸이라는 뜻의 토마, 소는 훈독인 코, 목은 훈독이 마키입니다. 이 셋을 합하여 토마코마이라고 읽습니다.
苫小牧、苫小牧、苫小牧。
운치 있는 오타루 운하와 절경의 바다인 샤코탄 블루가 있는 시리베시 지역입니다. 왼편의 한자는 한국어로는 후지라, 후지라고 읽고 각기 뒤, 뒤후자와 뜻지자이며 각각 일본어에서는 후를 궁둥이, 뒤라는 뜻의 시리로, 지는 뜻, 마음이란 의미의 시로 읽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어에서는 특이하게 시리베시라고 합니다.
後志、後志、後志。
오른편 위의 한자는 한국어로는 소준이라고 읽고 각기 작을 소자와 술통준자이며 각각 일본어에서는 소의 훈독이 오, 준의 훈독이 타로입니다. 이 둘을 합하여 오타루라고 읽습니다.
小樽、小樽、小樽。
오른편 아래의 한자는 한국어로는 적단이고 각기 쌓을 적자와 붉을, 붉을 단으로 읽으며 각각 일본어로는 적은 음독이 새끼, 단은 음독이 탄입니다. 여기서 일본어에서는 특이하게 샤코탄으로 읽습니다.
しゃこたん、しゃこたん、しゃこたん。
일본의 범선이 홋카이도에 처음으로 상륙한 곳이며 관광 백선에 꼽힌 아름다운 에사시가 있는 히야마 지역입니다. 왼편의 한자는 한국어로 읽으면 회산이고 각기 노송나무 회자와 산산자로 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에서 회는 노송나무를 뜻하는 히 또는 히노키, 산은 야마로 읽고 이 둘을 합하여 히야마라고 합니다.
檜山、檜山、檜山。
오른쪽의 한자는 한국어로는 강차이며 각기 큰 내 강자와 달을 자자이고 각각 일본어에서는 강은 훈독인 에로, 차는 훈독인 사스로 읽습니다. 이 둘을 합하여 에사시라고 합니다.
江差、江差、江差。
부채꼴 모양을 한 항구 도시 하코다테가 있는 오시마 지역입니다. 왼쪽의 한자는 한국어로 도도이며 각기 건널도자와 섬도자이고 어, 각각 일본어로는 앞에 도는 음독이 토, 훈독이 와타스 와타루이고 뒤에 도는 훈독이 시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본어로는 특이하게 오시마라고 읽습니다.
おしま、おしま、おしま。
오른쪽의 한자는 한국어로 함관으로 읽고 각기 함함자와 집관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일본어로는 함은 상자, 궤짝, 철도 차량을 뜻하는 하코로, 관은 큰 건물을 의미하는 타테로 읽습니다. 이 둘을 합하여 하코다테라고 합니다.
函館、函館、函館。
이상으로 영상 제육 탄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채널 우스터디 일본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